We are light, tell you the truth.
수능특강 십일 강 빈칸 문제 사 번 들어갑시다. 자, 이 글 같은 경우는 이제 빈칸이 아래쪽에 있는데 어, 과연 어떤 식으로 논리 구조가 전개되는지 한번 살펴보고 우리가 핵심이 되는 부분에 있어서 계속 이제 형광펜으로 선생님이 표시를 할 거야. 과연 늘 하듯이 빈칸에 있는 답은 이 안에 있다는 거, 이 안에 어떤 식으로 숨어 있는지 한번 살펴봅시다. 자, by the end of the millennium. 천년이 끝날 무렵에. 자, 이 얘기는 이십 세기 말이야. 천년이 끝날 무렵이니까 이게 이십 세기 말에 emotions had become such a central part of psychology's focus. 자, 감정은 매우 중심적인 부분이 되었습니다. 뭐에? 심리학의 어떤 초점에, 심리학 초점에 매우 중요한 중심적인 부분이 되었습니다. 이 such that이지. 그래서 이게 뭐뭐 할 정도로, 정도를 나타내는 부사절이다. 뭐 할 정도로? 많은 학자들이 viewed, 볼 정도로, 감정을 어떤 동기부여적인 힘으로 볼 정도로. 그런데 이 동기부여적인 힘은 어떻게 하느냐? Guiding almost all of human behavior. 거의 모든 인간 행동을 이끄는, 어? 모든 인간 행동을 이끌어내는 그런 동기부여적인 힘으로 뭘 봤다? 감정의 힘을 본 거야. 그런 감정이 바로 동기부여적인 힘이다. 이렇게 봤다라는 거지. 자, 무슨 말인지 알겠지? 자, 그러면 이 글은 일단 핵심적인 내용이 이거야. 이게 굉장히 general한 문장이거든. 지금 이 문장이. 자, 감정은 어떻다? 어, 심리학의 어떤 중심 부분이다. 심리학의 어떤 초점의 중심 부분인데 학자들이 보기를 감정은 뭐라고 봤다? 동기부여적인 힘이다. 거의 모든 인간의 행동을 이끄는. 자, 이렇게 감정은 모든 행동을 이끄는 그러한 힘이다. 이렇게 본 거야. 그지? 자, 그러면서 이게, 이게 주제가 될지 아니면 뒤집어지는 얘기가 될지는 좀 더 읽어봐야 되겠다. 얼핏 보니까 뒤집어지는 얘기는 없는 것 같아. 자, 그러면 계속 따라가 볼게. 오늘날 많은 심리학적 과학자들은 agreed, 동의합니다. 자, 이 that은 어디? 끝까지 간다. 자, 뭐라고 동의하느냐? 어, 어떠한 결정, 우리가 하는 어떠한 결정이든, 그리고 우리가 추구하는 어떤 관계든, 그리고 우리가 원하는 어떤 것이든지 간에 all these judgment, 이 모든 판단과 행동과 그리고 욕구들이 are influenced, 영향을 받는다는 것입니다. 감정에 의해. 자, 이 얘기네. 어. 자, 아까 위에 얘기를 다시 반복하고 있는 거지. 자, 무슨 얘기다? 모든 이러한 것들이 아까 얘기했잖아. 거의 모든 인간의 행동을 이끈다고. 그러니까 모든 이러한 뭐 판단, 행동, 욕구 이런 것들이 감정에 의해서 영향을 받는다. 음. 자, 여기까지 표시를 하자. 일단 이 모든 것들이 감정에 의해서 영향을 받는다. 계속 이 얘기네. 자, 우리가 주제문이 한 문장에 이렇게 딱 드러나지 않을 때는 우리는 이걸 찾아야 돼. A는 B다. 이런 개념을 좀 찾아봐야 돼. A는 B다.
그럼 여기서 이 글에서 A에 해당하는 거는 바로 감정이야. 그럼 감정의 첫 번째 나온 것들이 감정은 동기부여적인 힘이다. 거의 모든 인간 행동을 이끄는. 그리고 밑에는 또 나오잖아. 모든 판단, 행동, 욕구도 감정에 의해 영향을 받는다. 계속 똑같은 맥락으로 간다. 자, 계속 가자. 그런데 심지어 그러한 결정들조차도, 자, 어떤 결정들이냐? 관계사고 얘는 삽입절처럼 들어갔고 빠진 자리는 여기. 그럼 이러한 결정들은 어떤 결정이냐면 are shaped, 형성되는 결정이야. 뭐에 의해서? rationality, 어떤 합리성에 의해 또는 어떤 논리적인 원칙에 의해. 자, 뭐에 관한? What is right? 무엇이 옳고 또는 좋은지에 대한 어떤 합리성이나 논리적인 원칙에 의하여 형성된 심지어 그러한 결정들조차도 실제로는 뭐다? More often, 더 종종 유발되어집니다. 뭐에 의해서? 어떤 gut, 직감적인, 직감에 따른 감정적 반응에 의해서 유발되어집니다. 자, 그럼 무슨 얘기인지 알겠니? 어, 보통 이제 거의 모든 행동이 감정에 의해서 영향을 받는다 하니까 왜 이런 반론이 있을 수 있잖아. 바로 감정의 대립이 뭐니? 감정에 대립되는 바로 개념은 이 개념이지. 합리성, 그 다음에 논리적인 어떤 원칙. 이거는 이제 감정에 대립되는 거잖아. 우리 인간들은 감정에 의해서만 이렇게 이끌리는 게 아니다. 합리적인 거에 의해, 논리적인 원칙에 의해서도 이끌린다. 이런 사람들이 있으니까 이걸 딱 이런 사람들조차도 이러한 것에 의해 형성된 그러한 결정들조차도 뭐하다고? 딱 얘기를 하잖아. 이러한 결정들조차도 종종 유발되는 거야. 뭐에 의해서? 어떤 직감적인 감정적 반응에 의해서. 어. 그러니까 무슨 얘기야? 거의 모든 인간의 행동은 감정에 의해서 영향을 받는다 이 얘기지. 자, 그러면서 we tell ourselves. 우리는 우리 자신들에게 말합니다. 자, 뭐라고 말하느냐? 그러한 결정들이 aren't driven. 이끌리지 않는다고. 어? 우리의 감정에 의해서. 우리의 감정에 의해서만 이끌리는 게 아니라고 우리 자신에게 말한대. 그리고 또 우리는 의존하고 있다고. 그 정신의 가장 정교한 어떤 추론 과정에 어, 의존하고 있다라고 어, 그렇게 우리에게 말한다는 거야. 바로 이 얘기지. 쉽게 얘기해서 이 얘기야. 우리는 합리적이다. 그리고 논리적인 어떤 원칙에 의해서도 결정을 한다. 이렇게 얘기를 하지만 다시 그 얘기를 하지. 연구는 이제 보여준다라는 거야. 그렇게 일반적인 사람들은 말하지만 연구를 해봤더니 이거라는 거지, 결과가. We are very good at coming up with sophisticated reasons. 우리는 매우 능숙하다는 거. 뭐 하는데? Come up with 하면 뭘 생각해내는 거잖아. 그러니까 정교한 어떤 이유를, 응? 이유를 생각해내는데 능숙하다라는 거야. 자, 뭐 하기 위해서 그러느냐? To justify. 정당화하기 위해서.
정당하기 위해서 뭐를? What we want to think. 우리가 생각하고 싶어 하는 것을 정당하기 위해서 이런 정교한 어떤 이유 또는 추론들을 생각해내는데 능숙하다라는 걸 보여줬다라는 거지. 응? 그래서 자, 무슨 얘기다? What do we want to think? 우리가 진짜로 생각하고 싶어 하는 것은 거의 항상 형성된다는 거야. 뭐에 의해서야? 당연히 감정에 의해서 형성되는 거야. 이렇게 논리가 펼쳐지지 않겠니? 그러니까 뭐 감정이니까 답이 될 수 있는 것은 how we feel. 이렇게 마무리가 되는 거다. 알겠지? 자, 그러니까 이 대립되는 개념으로 나와 있는 거, 조금 대립되는 개념도 표시를 한다면 이거잖아. 음, 우리 자신들한테는 말한다고. 아, 우리 감정에 의해서 이끌리는 게 아니야. 우리는 정신의 가장 정교한 추론 과정에도 어, 의존하고 있어! 라고 하지만은 결국 결론은 연구를 해봤더니 그게 아니다. 우리가 하고 싶은 모든 것들이 감정에 의해서 형성된다. 이렇게 이 단락은 마무리를 맺고 있다고 하겠다. 자, 알겠지? 자, 그래서 이 글 같은 경우도 사실 전형적인 빈칸 문제지. 빈칸 문제. 어, 계속 이제 반복되는 얘기를 통해 가지고 충분히 추론을 할 수 있는 그런 글이었다고 하겠고, 또 다른 변형 문제 나오더라도 이제 뭐 빈칸 문제로 나오기도 괜찮아. 어? 선생님이 표시한 이런 부분들 있지. 이런 부분들은 전부 다 이제 빈칸에 나올 수 있는 부분들이야. 물론 주제 문제도 뭐 충분히 나올 수 있다고 하겠다. 그 다음에 이제 뭐 순서 문제 사실 뭐 그 다음에 문장 넣기 문제로 전형적으로 낼 수 있는 그런 유형의 글은 아니라고 하겠어. 그래서 어쨌든 내신 공부를 할 때 어, 이 핵심적인 내용들, 요 내용들에 좀 집중을 하면서 이 글은 말 그대로 뭐였어? A는 B다라는 구조였다. 어, 이렇게 보면 돼. 이 중간에 이거를 반박하기 위해서 어, 일반적인 사람들이 하는 반박하는 얘기들도 이렇게 파란색 있는 부분을 통해서 던졌지. 하지만 이런 것들조차도 궁극적으로는 감정에 의해서 이루어지는 거다. 이렇게 마무리가 되고 있다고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사 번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